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정릉시장에 있는 청년밥상 문간에 김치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집 앞이라 자주 오는데요. 청년들의 한 끼를 위한 좋은 취지의 가게다 보니까 엄청 쌉니다. 제가 육 년 전에 처음 왔는데 그때부터 착한 가격 삼천 원이었습니다. 요즘은 청년 밥상이 유명해져서 열한 시에 오픈하고 나면 사람들이 꽉 찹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의 모든 재료가 국내산입니다. 이음보단 따뜻한 한 끼가 취지다 보니 삼천 원에 김치찌개를 파는 것 같아요. 재료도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맛은 매운 칼칼한 맛은 아니고 어머니가 집에서 끓여주시는 담백한 김치찌개 맛입니다. 뜨끈하고 살짝 매콤한 그런 맛이죠. 구성은 두부, 김치, 고기 이렇게 기본이고요. 오늘은 오뎅사리를 넣어서 먹었습니다. 그래도 사천 원입니다. 밥은 무한 리필이고 반찬, 물, 밥은 셀프로 갖다가 먹습니다. 반찬은 간이 세지 않은 단무지 무침입니다. 김치찌개랑도 잘 어울립니다. 삼천 원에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좋은 취지로 하는 가게라 먹고 나면 기분도 좋습니다. 가게도 너무 깔끔하고 혼자 편하게 와서 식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래 장사하셔서 많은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네요. 여기 말고도 여러 군데 청년 밥상이 생겼습니다. 정릉으로 오시면 김치찌개도 드시고 정릉천도 걸어보세요. 따뜻하고 정성이 들어간 김치찌개집 청년밥상 문간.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종로 삼가에 볼일이 있어서 왔다가 어릴 적에 먹었던 우거지 해장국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워낙 싸고 유명한 곳인데 제가 이십 년 전 처음 왔을 때는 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은 삼천 원입니다. 유명해서 사람들이 많은데 사람 없을 때 잘 맞춰서 왔네요.
모든 재료가 국내산입니다. 그런데도 삼천 원에 해장국 한 그릇은 너무 감사하죠. 들어가면 물어보지도 않고 한 그릇 주십니다. 맛은 우거지가 많이 들어가서 시원한데 희한하게 선지가 안 들어가 있는데 선지국 맛이 살짝 납니다. 뜨끈하고 든든한 그런 맛이죠. 구성은 두부가 들어간 우거지 해장국에 깍두기 그리고 흰쌀밥 이렇게 나옵니다. 예전에는 깍두기가 많이 짰는데 지금은 약간 새콤한 맛이 나는 깍두기네요. 그냥 먹으면 맛 없습니다. 근데 국밥이랑 먹으면 희한한 매력이 있어요. 따끈한 국물을 좀 먹다가 밥 말아서 깍두기랑 먹으면 너무 좋습니다. 삼천 원에 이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 일하시는 분들 정감이 있고 가격이 올라도 삼천 원이네요. 오래 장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종로삼가 근처 왔을 때 한번 드셔보세요. 종로삼가 원조 소문난 집 우거지 해장국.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가성비로 유명한 삼천 원 돈가스 먹으러 꼬숑 돈가스에 왔습니다. 여기는 돈가스 하나만 파는데 가격, 맛, 양 모든 게 너무 좋습니다. 점심시간 지나서 왔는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실내는 일본 돈가스집 느낌이 납니다. 입장하면 메뉴 선택하고 현금으로만 주문됩니다. 그리고 주문하면 단일 메뉴라 빨리 나옵니다. 돈가스 구성을 보면 밥, 된장국, 샐러드, 단무지, 통깨 이렇게 나옵니다. 일반 돈가스 집이랑 구성과 양이 비슷하네요. 돈가스를 보면 엄청 바삭하고 고기도 엄청 두툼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부드러워서 좀 놀랐습니다. 이게 삼천 원이라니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런데 돈가스 양에 따라 가격이 다릅니다. 제일 비싼 메뉴가 오천 원인데 양이 상당합니다. 삼천 원에 맛있는 돈가스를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여러분 완전 강추합니다. 양과 맛, 가격 모든 걸 잡은 삼천 원 꼬숑 돈가스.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십 년째 다니는 신당역 근처에 있는 오십 년 전통 할머니 순댓국집에 왔습니다. 여섯 시 좀 넘어서 왔더니 사람이 꽉 차서 밖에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근데 여긴 맨날 사람이 많아요. 근데 사람이 더 많으면 모르는 사람과 합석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순댓국 보통으로 시켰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특은 좀 힘들더라고요. 보통이 삼천오백 원, 특은 사천 원. 이 가격에 이 푸짐함은 못 쫓아오죠. 안에 내용물이 엄청 실합니다. 대창, 머릿고기, 내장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잡내 정말로 하나도 안 나고요. 근데 왜 순댓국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처음부터 불러서 그러려니 합니다. 돼지국밥, 뭐 내장국밥 이게 정확한 것 같아요. 국밥은 토렴에서 나오고 진한 국물에 다대기가 같이 얹어서 나오는데 새우젓으로 간 맞추고 드시면 돼요. 고기가 많고 육수가 진한데 고추 양파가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궁합이 너무 잘 맞고 밥 한 숟갈에 김치 한 점 올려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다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정말 포근해져서 좋습니다. 삼천오백 원에 이런 국밥 먹기 정말 힘듭니다. 가성비 최강 할머니 순댓국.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방이동에 맛있고 가성비 좋은 뚝배기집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방이동 방이뚝배기집입니다. 오늘은 우렁청국장을 먹으러 왔습니다. 토요일 오후 한 시 지나서 왔는데도 열 개 테이블이 꽉 차있네요. 메뉴를 보면 유부고추장 사천 원, 우렁청국장 사천 원, 순두부찌개 사천 원, 된장찌개 사천 원, 어, 메뉴 모두가 오천 원 미만으로 엄청 쌉니다.
현금으로만 주문하고 앉아있으면 음식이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나옵니다. 밑반찬은 세 가지, 김치, 콩자반, 시래기 무침 이렇게 나옵니다. 밑반찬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다 맛있습니다. 저는 시래기 무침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고소하고 슴슴해서 청국장에 살짝 짠맛을 잡아주더라고요. 우선 보시면 우렁이 살짝 들어가 있고 두부, 호박, 무, 양파 등 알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국물은 된장찌개와 청국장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엄마가 해주는 집밥 느낌이었습니다. 음식도 너무 만족스럽고 사장님도 정감 있고 이 가격에 청국장 한 그릇 먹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한 청국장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드셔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청국장에 밥 비벼서 반찬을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한 뚝배기 다 먹고 나니까 엄청 기분 좋아지네요. 사천 원에 청국장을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정말 잘 먹었습니다. 맛과 가격 두 가지 모두를 잡은 가성비 맛집 방이뚝배기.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져서 동대문역 앞에 있는 동대문치킨에 닭곰탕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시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점심시간 피해서 왔어요. 여기는 원래 치킨집인데 치킨도 싸고 맛있습니다. 근데 닭곰탕이 제일 유명하고 또 흥인지문이 이쁘게 보이는 뷰 맛집이기도 합니다. 맛은 집에서 엄마가 끓여주던 닭곰탕 맛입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맛보단 투박하지만 좀 땡기는 그런 맛입니다. 가격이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사천오백 원으로 올랐네요. 그래도 뭐 훌륭하죠. 다른 집은 뭐 팔, 구천 원? 뭐 만 원 넘는 것도 있고 이 가격에 이 뜨끈한 닭곰탕은 너무 좋습니다. 구성은 닭곰탕에 직접 담근 김치랑 그리고 깍두기, 흑미밥 이렇게 나옵니다. 따끈한 국물을 좀 먹다가 밥 말아서 김치랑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직접 담근 김치는 간이 좀 센데 일부러 닭곰탕에 먹으라고 좀 세게 한 듯해요.
그리고 닭고기는 씹는 맛이 있고 육수는 살짝 진해서 좋습니다. 밥 한 숟갈에 김치 한 점 올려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다 먹으면 따뜻하고 기분 좋아집니다. 가격이 올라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사천오백 원에 이 뜨끈한 닭곰탕 너무 좋습니다. 요즘처럼 쌀쌀할 때 뜨끈한 닭곰탕 한 그릇, 동대문 치킨 닭곰탕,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있는 봉주르 정식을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천오백 원일 땐가 왔었는데 지금은 정식이 사천칠백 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요일마다 메뉴가 바뀌어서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 오늘은 열한 시 오픈하자마자 갔습니다. 인테리어 느낌은 어릴 적 가던 경양식 돈가스집 느낌이 납니다. 오늘 메뉴는 제육덮밥과 잔치국수네요. 두 가지 합쳐서 사천칠백 원입니다. 현금으로 주문하면 음식이 금방 나옵니다. 우선 반찬 세 가지와 제육덮밥 그리고 잔치국수가 나왔네요. 잔치국수는 시원한 육수의 기본적인 맛이고요. 제육덮밥 먹을 때 국물용으로 먹으면 괜찮네요. 우선 면을 다 먹고 국물은 밥 먹을 때 먹습니다. 그리고 기본 반찬도 매일 바뀝니다. 아, 우선 제육덮밥은 기본적인 맛입니다. 고기와 야채가 양념이 잘 되어 있고 고기가 얇아 밥이랑 비벼 먹기 좋습니다. 양념이 딱 적당해서 야무지게 싹싹 먹습니다. 날마다 바뀌는 메뉴와 반찬, 그리고 친절한 사장님 덕분에 너무 기분 좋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요일에 와서 다른 메뉴를 먹어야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홍대 백반집 봉주르 정식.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대흥동 기사식당 골목에 있는 제모식당에 돼지불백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 일곱 시가 조금 넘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메뉴를 보면 기사식당답게 다양한 메뉴가 있고 가격은 대부분 오천 원입니다. 현금가이고요. 카드면 천 원을 더 받으시는 것 같아요. 사모님이 음식을 열심히 하시고 사장님은 간단한 서빙을 하시고 두 분이 보기 좋네요. 물과 밑반찬을 셀프고요. 식판에 여러가지 종류의 반찬을 담았습니다. 오늘은 일행이 있어서 돈가스를 시키고 저는 돼지불백을 시켰습니다. 밥, 돼지불백, 밑반찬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혼자 오면 계란 후라이, 두 명 이상이면 계란말이를 주시네요. 돈가스 양도 어마어마합니다. 우선 돼지불백이 뚝배기에 가득 담아 나옵니다. 얇은 돼지고기가 달콤 짭짤해서 먹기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흰 쌀밥과 먹으면 너무 맛있습니다. 짜지도 않고 느끼하지도 않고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밑반찬도 다 맛있습니다. 배가 많이 고픈 건 아니었지만 정말 싹싹 다 먹었습니다. 맛도 자극적이지 않고 딱 적정선을 유지하시는 것 같아요. 음식 너무 만족스럽고요. 사장님과 사모님도 정감 있고 정말 만족스럽게 잘 먹었습니다. 기사님들이 많이 오시는 것 자체가 맛이 보장돼서 너무 잘 먹었습니다. 다 먹고 나면 요구르트도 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네요. 오천 원에 이렇게 만족감을 느끼게 돼서 너무 좋고요. 정말 잘 먹었습니다. 맛, 가격, 음식 종류 모두를 잡은 가성비 맛집 대흥동 제모식당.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밥 반찬 무한리필 고향식당에 순두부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크리스마스 아침인데도 사람들이 많네요. 여긴 백반과 모든 찌개가 오천 원이고 제육볶음만 육천 원입니다. 밥 반찬은 셀프고요. 여러가지 나물 반찬이 있고 김치만 몇 종류 됩니다. 종류별로 골고루 담았습니다. 테이블에 김도 있고요. 따끈한 숭늉도 있습니다. 밥과 반찬이 셀프고 무한리필이다 보니 양 조절을 좀 하셔야 돼요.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 순두부는 바지락 순두부입니다. 엄청 진합니다. 밥에 비벼서 먹어도 좋고 김에 싸먹어도 좋고 반찬도 좀 간이 세서 밥과 적당하게 먹으면 맛있습니다. 오천 원에 든든하게 한 끼 먹을 수 있는 고향식당. 사장님이 혼자 하셔도 음식 금방 나옵니다. 동묘 오시면 한 끼 해결하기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시장 식당이니 크게 기대는 하지 말고 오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여기는 동묘 고향식당이었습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한식 뷔페로 유명한 성수동 서산식당에 왔습니다. 아, 서산식당이 워낙 유명해서 열한 시에 오픈하자마자 왔습니다. 점심 뷔페라 두 시까지 합니다. 오천 원 계산하고 자유롭게 먹습니다. 밥은 흰쌀밥, 흑미밥 두 종류고요. 반찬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몇십 가지의 반찬이 쫙 차려져 있네요. 종류별로 골고루 담습니다. 국은 김칫국, 우거지 된장국, 그리고 국수도 있네요.
열한 시 좀 넘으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왔는데 자리가 넓어서 언제든 오셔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푸짐하게 담았는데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습니다. 맛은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는 맛입니다. 자극적이지 않아 질리지 않고 많이 먹을 수 있네요. 조금 자극적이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건 조금 아쉬워요. 딱 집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십 가지의 반찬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양, 그리고 친절한 사장님 덕분에 기분 좋게 먹었습니다. 성수동 오시면 꼭 한번 드시길 추천합니다. 골라먹는 재미, 푸짐한 양, 친절한 사장님. 여기는 성수동 서산식당입니다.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